우주의 맛.
자, 요즘 유튜버들 사이에서 이 가면이 유행이에요. 그래서 저도 한번 써봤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오늘의 주 재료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겁니다. 빰! 요거트! 그럼 오늘 이 요거트를 가지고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Let's cook! 오늘의 재료를 소개하겠습니다. 요거트, 햇반, 소시지, 양파, 그리고 체다 치즈. 자, 먼저 양파를, 양파를 반통강, 양파를 다져주세요. 그리고 소시지. 보면 아시겠지만 다 마트에서 아니다, 다 편의점에서 파는 거예요. 소시지는 손잡이는 손잡이를 뽑아갖고 썰어주세요. 얘도 아까 양파랑 같이 다져줄게요. 자, 그리고 식용유를 살짝만 둘러서 볶아줄게요. 양파랑 소시지를 볶습니다. 그리고 밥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뜨거운 물을 찬물에도 되고 한 컵, 두 컵 부어줄게요. 그리고 끓이면서 밥이 다 퍼지게 눌러주세요. 이 요리는 언제 먹을 때 좋으냐? 내가 아파. 부모님은 멀리 계시고 여자친구도 없어. 심지어 돈도 없어. 그럴 때 먹는 아주 슬픈 요리입니다. 저는 소세지를 좋아해서 소세지를 넣는데요. 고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베이컨 꽉! 생선 좋아하시는 분들은 참치를 꽉!
야, 참치도 고기 아니야?
어? 참치는 이렇게 부글부글 끓고 있을 때 치즈를 치즈를 잘 풀어주세요. 좋아. 자, 그럼 여기에 마지막으로 이 요거트를 넣겠습니다. 자, 요리가 끝났습니다.
빠바바밤빰 빠바바밤 빠바바밤 빠밤 빰빰 빠밤빰.
자, 요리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름하여 눈물 젖은 요거트 숲.
엄마. 음, 이거는 죽집에서 신메뉴로 나와도 될 것 같아요. 맛이 아 진짜 좀 아픈 사람 나아주게 하는 맛? 요것도 많이 먹으면은 자고 나서 다음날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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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아, 똥.
음, 음. 음식 딱 먹는데 요거트 향이 싹 나오니까는 뭔가 일단은 고급진 느낌이 들어요. 풍미가. 아, 요거트는 진짜 죽이 되게 부드러워지는 느낌이 확 나네. 아, 총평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입에 딱 들어가면 요거트의 그 상큼한 맛이 확 들어와요. 그리고 그 뒤에 치즈의 그 풍미가 확 느껴지면서 건강해질 것 같고 나 아픈 것 좀 나아질 것 같고 그런 요리. 나는 혼자 산다. 그러면 구독을 꾹! 나는 가족들이랑 같이 살아. 그럼 좋아요를 빡! 근데 난 상관없이 이 죽이 먹고 싶어. 그럼 꾹 빡! 구독 꾹! 좋아요 빡! 자, 오늘은 눈물 젖은 죽 이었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새끈빠끈한 요리로 찾아가겠습니다. 안녕!